깊은 밤, 실험실은 고요함에 잠겨 있습니다. 연구원의 눈은 무거워지고 머릿속은 점점 더 흐려집니다. 이 모든 것이 아데노신 때문입니다. 이 작은 분자들이 뇌의 수용체를 점령할 때 우리는 피로를 느끼고 집중력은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마치 누군가가 뇌의 스위치를 서서히 끄는 것 같죠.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그 희망은 따뜻한 커피 한 잔에 숨어 있습니다. 연구원은 따뜻한 커피 한 모금을 마십니다. 그 순간 황금빛 카페인 분자들이 혈류를 타고 뇌로 향합니다. 그들은 파란 아데노신을 밀어내고 수용체를 차지합니다. 마치 해가 떠오르며 어둠을 몰아내는 것처럼 피로 신호는 차단되고 연구원의 눈빛은 다시 살아납니다. 이제 뇌는 깨어나고 생각은 명료해집니다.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과학적 구원입니다. 실험실은 이제 밝은 빛으로 가득합니다. 모니터에는 뇌파 그래프가 빠르게 변화하며 활발한 활동을 보여줍니다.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이 분비되면서 연구원은 예리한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피로했던 그 모습은 어디 가고 데이터 분석과 실험 기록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여러 개의 빈 커피잔이 연구원의 노력을 증명합니다. 과학과 커피의 완벽한 조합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